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아, 오늘 어제 저녁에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조금 온다 그래가지고 오늘 어, 석박이하고 오늘 석박이하고 달랑물을 담으려고 몽땅 뽑아왔거든요. 근데 아직도 비가 그치지 않았어요. 근데 비가 안 그쳐도 오늘은 담아야 합니다. 이렇게 뽑아왔거든요. 어, 어마어마하게 뽑아왔습니다. 이걸 달랑무. 근데 아, 요런 무 보셨나요? 어떻게 뭐 발바닥도 안, 아니고 뭐 무가 뭐 요렇게 생겼습니다. 희한하게 얄궂게 생겼습니다. 그 이건 달랑무가 아니고요. 어, 무 동치미 무를 아주 많이 뿌렸어요. 많이 뿌려가지고 이렇게 달랑무처럼 만, 심었어요. 요런 걸로 심어야 맛있거든요. 저는 달랑무보다는 이걸 담으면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달랑무는 안 담고 꼭 겨울에는 이 달랑무를 담습니다. 근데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어, 비가 와도 오늘은 이거를 좀 담아야 해요. 여기는 추워서 빨리빨리 담아야 하거든요. 근데 이 새벽에 지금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여섯 시 됐는데 비는 그치지 않고요. 근데 누군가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누군지 한번 보겠습니다.
월촌교를 건너서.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운동 나왔습니까?
예.
아, 나 오늘 석박이하고 그 달랑물을 담으려고.
아우, 좋은 아침에. 예. 예, 맛있게 담그세요.
근데 이쁘게 이쁘게 키운 거 너무 이쁘게 큰 거 있지.
예. 어.
아주 어,
이걸 어떻게 안 이뻐할 수가 있어. 이걸. 아니, 소리가 나서 왔어. 누구랑 얘기했지만 문동현이네 올라가다가 내려가면서 어머.
어, 어, 아니. 응, 봐봐. 무, 이런 거 봤어? 이런 거 봤어?
못 봤어.
어? 이런 거 봤어?
아, 새끼를 왜 이렇게 많이 키웠대, 얘는? 새끼야, 일로 와.
달랑무가 이쁘다.
아, 이거, 이런 무가 굉장히 맛있잖아요. 그죠? 딱 한 입거리.
어머머머머머머, 이거 거꾸로 해서, 아자, 아자.
어, 그래서 그냥, 그냥 통째로 담으려고. 비 안 오는 줄 알고 담았더니 좀 가지고 가요.
아유, 아니야.
손님 칼 어딨어요? 이거 하나 까서 먹어보게.
아, 그래요.
이거 쭉쭉 쪼개갖고 이거 보약이다, 보약.
어디, 어딘가에 칼이 있어.
알았어요. 어디 가서 나오겠지.
네, 석박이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다 다듬고 절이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석박이 먼저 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넘겨야 될 것 같아요. 어, 달랑물을 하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어, 이 영상은 석박이까지만 하겠습니다. 어, 준비물이 있거든요. 어, 석박이, 에, 요거는요, 어, 찹쌀풀을 썼어요. 이거 단계는 이제 밥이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거는요, 생강 조금 하고요, 어, 담아내기, 양파죠? 양파하고 그 갈은 거예요. 마늘, 생강, 양파 갈았어요. 여기에 액젓을 조금 넣었어요. 왜냐면 안 갈리니까. 요건 매실 액기스고요. 요건 소금이고요. 음, 요거는 고춧가루입니다. 어, 준비물은 이걸로 하고요. 음, 야채는 이제 저기서 가져오겠습니다. 아, 보이시죠? 음. 아, 안 보이죠? 어, 이렇게 올까요? 이게 석박이무예요. 석박이무를 어, 따로 심었어요. 왜냐면 그 그냥 일반 무는 좀 그 약하거든요. 근데 동치미 무는 좀 세잖아요. 그래서 석박이를 센 동치미를 그 심을 때 촘촘히 심었어요. 좀 작게 작게 크라고. 그래가지고 이, 이걸 담으면요, 어, 내년 여름까지는 그 물르지 않아요. 물르지 않기 때문에 그, 이, 이런 물을 써요. 저는 큰 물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썰어요. 석박이는 말 그대로 그냥 크게 크게 썰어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무만 넣으면 좀 맛이 덜해서 저는 무청을 좀 넣어요. 그냥 대충 썹니다. 그래야 집어먹을 것도 있고요.
이렇게 요 맛이 가죠? 예쁘죠? 이게 땅땅해요. 동치미를 담아도 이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김치를 석박이를 사서 담으실 것 같으면 동치미 무를 사시면 돼요. 동치미 무. 그래야 오래도록 어, 먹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여름에는 익으면 국물이 남잖아요. 그러면 국수 말아 먹어도 좋아요. 이런 거는 이렇게 썰어요, 그냥. 그리고 너무 크다 싶으면 이렇게 좀 썰고 그냥 마음대로 하세요. 저도 제 마음대로 하듯이 담고 싶은 대로 담으세요. 너무 큰 게 싫으시다 하면 그냥 촘촘히 자르시고. 근데요, 저는 어, 이 무가 익잖아요. 그러면 젓가락으로 꾹 찔러 가지고 그냥 하나 들고 어, 밥 한 그릇 먹어요. 그냥 젓가락으로 그냥 이렇게 푹 잘라가지고 꼭 찍어가지고 뭐 하나면 되죠 뭐. 그러면 대파, 대파, 대파도 그냥 써세요. 생각나는 대로 써세요. 이만큼만 넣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넣는다 그래서 뭐 더 맛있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냥 적당히 넣으시면. 갓, 갓도 이만큼 넣고요. 쪽파, 네, 야채는 들어갔습니다. 저, 그럼 이제 양념을 넣어볼게요. 아, 벌들이 이렇게, 아유, 벌들이 보이신가요? 어. 일단은 액젓 보이시나요? 액젓을 이만큼만 넣었습니다. 무가요 안 절여졌거든요. 그래서 큰 주먹으로 이렇게 두 개 반만 우선 넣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설탕을 안 넣을 거거든요. 매실 액기스 요것만 넣을게요. 이거 죽, 죽이에요. 찹쌀죽. 왜냐면 이거는 그 저기 물이 많이 나오면요 국수 말아 먹어도 좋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좀 넉넉히 넣을 거예요. 집에서는 그거 싫으시면 그건 알아서 하세요. 깎아서 세 개만 할 거예요. 이거는 고춧가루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맛이 없거든요. 양념은 다 들어간 것 같아요. 고춧가루가 하나 더 들어가도 해야 되겠네. 너무 하얀 것 같아요. 많이 넣어도 안 되지만 그래도 적당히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힘듭니다.
아니 왜냐면 무도 안 절여졌죠. 어, 배, 이거 줄거리도 안 절여졌죠. 그러면 지금 먹어보면요, 약간 짭짤하다 해야 돼요. 네, 약간 짭짤함해야 어, 무에 간이 배고요. 어, 간이 배야만이 짭짤하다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야, 짭짤함 하면서 간이 딱 됐습니다. 담은 것 같아요. 이건 쉬워요, 담기. 뭐 손질하고 이러는 게 좀 시간이 걸리죠? 보이시나요? 색깔이 요 정도면 딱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빨, 빨가면요 뻑뻑해지잖아요. 근데 이 무 상태도요, 요 정도 고춧가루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익으면 아주 색깔도 붉은 색깔이 나면서 그 국물이 굉장히 시원해요. 그래서 어 이제 용기에 담아 보겠습니다. 제가 네 통이 필요하거든요. 한 통은 제가 먹고 어, 세 통은 지인들한테 선물할 거예요. 이거 선물이에요. 일 년 동안 저를 많이 도와주신 분들, 어, 그분들에게 선물할 거예요. 근데 진짜 맛있겠죠? 근데 진짜 맛있어요.
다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어, 통속에 딱 담았습니다. 딱 세 개 남았어요. 이게 넘치는 것 같아도요, 이제 숨이 죽고 그러면, 어, 짜부러들어요. 그러면 이게 세 통. 어, 올겨울, 올겨울에 맛있게 먹고요. 어, 내년 여름까지는 먹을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석배, 석박이 김치는 여기서 끝내고요. 다음 영상에는 바로, 어, 달랑물을 마저 담아야 돼요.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요. 다음 영상 때 바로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